아, 자, 지금은 인터넷 시대입니다. 더구나 유튜브 시대입니다. 그러면 내가 목회를 하든지 선교사로 지내든지 간에 복음을 전하는, 말씀을 전하는 가장 효과적인 무기가 뭐지요? 인터넷이고 유튜브입니다. 인터넷 유튜브요. 제가 그냥 어느 방에서 설교를 해도 전 세계 사람들이 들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 종들이 유튜브를 사용하지 않는다. 그러면 저는 이상한 사람으로 봅니다. 첫째는 이상한 사람으로 봐요. 왜? 너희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이 아니에요. 말씀이니까 말씀 안에 복음이 들어가요. 그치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 그 말씀을 전파하려면 생각해 보세요. 내가 대상이 열 명이 있어요. 열 명한테 하고 그 다음 대상 열 명을 만나서 하고 두 명한테 하고. 그러나 그렇게도 하지만 녹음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요. 그러면 시간이 지났어도 열 명이든 백 명이든 때로 한 명이든 아무 때나 당연하게 성령 인도하시면 확인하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뭐 내용은 압니다만은 겉으로는 의구심을 가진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 어떤 메시지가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면 소유권이 나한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유튜브에 올려야지. 하나님으로부터 온 말씀이면. 그러나 그리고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을 뒤에서 속살거릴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숨기고 속살거릴 이유는 없어요. 뭐 부부 사이의 사랑 이야기, 그것은 <laughs> 설교할 이유가 없죠. 그건 개인적인 은밀한 이야기고 진리의 이야기가 아니니까. 가정사에 대한 이야기. 또 자녀가 사고를 쳤는데 자녀를 막 야단치는 이야기를 녹음해서 방송할 일은 없잖아요. 그건 설교할 일도 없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공적인 이야기라는, 그렇지요? 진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이 왔습니다. 뭐 해야 돼요? 지금 시대에는 전 세계 사람들이, 물론 이제 언어적인 한계가 존재합니다만은 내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한국말로 올리고, 영어를 잘하면 영어도 하고, 에스파뇰을 잘하면 에스파뇰도 하고, 독일어를 잘하면 독일어도 하고, 음? 영화처럼 뭐 영화에 자막 달면 되잖아요. 자막을 달아가지고. 그래서 미국 영화들이, 아, 헐리우드 영화들이 자막 달아가지고 그대로 하잖아요. 자막 달아. 물론 저는 아직 자막 달 능력이 안 되고 실력이 안 돼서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원체 설교 분량이 길고 그래서. 그러나 어쨌든 어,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이 왔기 때문에, 소유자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한 말씀은 누구나 다 들어야 되기 때문에 유튜브에 올리는 거고 전하는 거죠. 아, 대부분의 설교자들은 유튜브에 설교를 안 올려요.
뭐 숨겨요, 설교가. 설교가 숨깁니다. 대형교회 목사님들도요. 아, 일 년 되면은 그 전에 설교를 다 지워버려요. 대형교회면 사이트 유지할 돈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 다음 유튜브에 올리는 대형교회 분도 별로 없어요. 오히려요. 이단 사이비들이 있죠. 안식교나 아니면 뭐 저 이제 설교는 안 올립니다만 신천지 애들이 만드는 또 영상들이 있어요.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에, 이단들, 사이비들 이런 애들이 유튜브를 정말 적극적으로 활용해요. 적극적으로 활용해요. 그 다음에 이제 설교 좀 자신 있는 목사님들 유튜브에 잘 올리시지요. 그러나 정말 정상적인 설교자라 했을 때, 목회자라 했을 때에 그 숫자상으로 할 때는 사실은 소수예요. 너무 적어요. 너무 적어요. 뭐 굳이 뭐 동영상을 찍으라. 그래. 요즘엔 다 핸드폰으로 다 가능하잖아요. 이것이 다 가능해요. 그리고 편집이 뭐, 뭐 영상, 세상적인 뭐 먹방이나 여행이나 이런 편집하고 다르게 설교는 그냥 일관적 흐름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냥 시작해서 그대로 에? 한 덩어리잖아요. 그러면은 그 부분을 그대로 올리면 되는 것이니까. 그러나 그렇게 안 하죠. 왜? 이게 제가 묻고 싶은 거예요. 왜? 에? 선교사님들이 묻고 싶은 거예요. 왜 당신 설교는 녹음해서 유튜브에 올리지 않냐? 유튜브 돈 안 받는다. 옛날에는 막 십 분 제한이 있고 예전에는 유튜브가 그랬습니다. 그거 다 풀어지고 없어요. 어? 제한이 없어요. 왜 당신 설교는 녹화해서 올리지 않습니까? 묻고 싶은 거예요. 목사님, 선교사님, 왜 당신 설교는 녹화해서 올리지 않습니까? 왜 올리지 않습니까? 묻고 싶은 거예요. 왜, 왜 그래요? 아, 나는 은밀히 전하니까요. 말씀 언제 은밀히 전하라 그랬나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이 왔으면 소유자가 내, 내가 소유자가 아니잖아요. 내 소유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은 변하지 않아요. 물론 해석상에 군더더기가 붙지만은, 군더더기 붙어도 어쨌든 이단 사이비적인 해석이 아니라면, 그렇죠. 그리고 성령 역사 그 안에 있다면, 아, 유튜브를 통해 올리라 그 말이에요. 더군다나 선교의 시대인데 전 세계 말씀이 전파되고 증거되고 알려지는 선교의 시대인데 왜 하나님의 말씀을 전 세계에 전파하지 않고 숨겨버리느냐 그 말이에요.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선교가 음, 뭐 제가 선교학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선교학적으로요. 또 한 걸음 나아가서 교회 성경학적으로 선교는 항상 도시 선교가 중심이 돼야 돼요. 사람은 어디에 모여 삽니까? 도시에. 도시 중심으로. 전 세계에 도시화되고 도시 중심으로 인구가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한국 같으면은 도시 중심으로 있는 아, 전라도 같은 경우는 좀 수치가 적은데요. 그게 한 구십일 퍼센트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다른 경상도 이런 데로 가면 한 구십사 퍼센트, 서울 이런 데는 도시와 구십팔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이럽니다. 다시 말하면 한적한 시골에 도시에 구십팔 명이 살 때에 한적한 시골에 한 명 있다 그 말이에요. 두 명이고. 뭐 전라도 같은 경우는 도시에 구십일 명이 모여 살면 시골에 아홉 명 살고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시골에 있는 사람은 도시에 있는 사람 누군가의 친척이 가족이겠죠? 도시에 선교하면 그 사람이 연결되면 말씀을 가지고 누구에게 가죠? 가족한테 갑니다. 선교사들이 저는 시골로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구심을 가져요. 좀 어려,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인구들은 도시에 모이죠. 또 복음을 전할 때 엘리트들이 어디 있어요? 도시에 있어요? 시골에 있어요? 도시에 있죠. 선교 자원이 도시에 있죠. 현지인들이 목회자가 만들어지면 어디서 만들어요? 도시에서 대학이 있고 고등학교가 있고 도시에서 만들어져가지고 복음을 가지고 현지인들이 시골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시골로 들어가요. 똑같이 말씀을 전해도 천 명이 들을 곳이 있고 한 명밖에 안 들을 곳이 있는데 나는 사랑하기 때문에 한 명입니다. 그렇게 사도행전에 사도 바울이나 바나바 사도가 그렇게 했나요? 아니죠. 아니잖아요. 어디에 다녔어요? 대도시. 대도시. 시골에 다녔으면 복음 그렇게 효과적으로 빨리 못 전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는 여기서 전할 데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스바냐로 가리라, 스페인으로 가리라. 그러면 우리식으로 하면 그렇게 묻겠죠. 사도 바울이요, 당신 시골 곳곳에 다 다녀봤어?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어요? 나 안 갔어. 그러나 도시 중심으로 해가지고 다 됐어. 왜? 도시에서 들은 사람이 이제 시골에 자기 부모, 자기 가족한테 가면 돼요. 가면 돼요. 그걸 말하느냐 말하지 않느냐는 지그들 소관이고. 그래서 본래가 선교는 이제 제가 교회 사적으로 선교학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교회 성장학적으로 제가 교회 성장학이나 선교학을 공부한 사람 입장에서 도시 선교가, 물론 도시에 이제 자리 잡을 곳이 없으면 아, 대도시에서 중도시로 소도시로 갈 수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런 의미에서 선교 사역 가운데서도 시골 사역에 대해서는 그렇게 환영하거나 찬성하는 입장은 아니에요. 시골 사역을 하는 선교사들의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것까지는 굳이 제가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또 그런 이들의 변명이나 합리화까지도 이야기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러나 내가 선교를 하면 또 말씀을 증거하면 전 세계에 말씀을 증거해야 된다.
그러면 유튜브라는 자원이 있는데 왜 사용하지 않느냐 그 말. 세상 사람들 돈 벌려고 유튜브를 한단 말이야. 주의 종들이 음? 돈이 목적이 아니니까, 비영리니까 왜 말씀을 유튜브를 통해 전하지 않느냐 그 말이야. 핸드폰 녹음해가지고도 전할 수 있는 거야. 왜 전하지 않느냐? 오히려 이단 사이비들이 그걸 장악하게 만들고 그리고 이제 덮어버리느냐. 왜 그렇게 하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이 왔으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렇게 하면 안 돼.